희망, 싱아, 마루, 털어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, 빨리 와. 마루도 오고 토로도 빨리 오고. 자, 썰매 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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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으아, 재밌다. 올라가자, 빨리 올라가자. 또 올라가자. 타러 가자. 아이고, 뒤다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자, 이제 엎드려서 출발해볼게. 출발! 야! 또 가자. 올라가자. 아휴. 이제 엎드려서 한번 타자. 출발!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또 올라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포대기 들고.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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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올라가. 자, 이번에는 엎드려서 출발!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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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, 자빠졌네. 야, 다시 새로 빨리 포대기 들고 가보자. 야, 빨리 올라가자. 빨리, 빨리 올라가자. 또 출발! 간다! 야! 야! 올라가자. 빨리 가자, 빨리. 빨리 와. 빨리 와, 빨리. 아휴, 디다. 이제 앉아서 살살 출발하자. 아유, 출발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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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제 카메라를 앞으로 한번 옮겨서 한번 타보겠습니다. 저 밑에 가서 내려가서 위를 찍으면서 올라오도록 그렇게 할게요. 내려가보겠습니다. 자, 가자, 가자. 비켜. 따라와라. 가자, 가자. 야! 올라가자. 자, 다 따라와. 빨리 뛰어, 뛰어. 따라와, 뛰어, 뛰어, 뛰어. 뛰어, 뛰어, 뛰어. 안 오나? 자, 또 가자. 같이 가자. 따라오네. 출발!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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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비켜라, 비켜, 비켜라, 비켜. 으이씨. 아, 이번엔 허탕이다. 올라가자. 빨리, 빨리 가자. 또 타러 가자. 신난다. 아, 신난다.
아, 진짜 재밌다. 아, 또 타자. 간다. 출발! 내려갑니다. 비키세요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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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아유, 뒤다. 아유, 올라보자. 올라가자. 빨리, 빨리. 야, 빨리 올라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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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올라와, 올라와. 또 타자. 아, 뒤다, 뒤. 아유. 자, 간다. 신나게 가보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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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전속력으로 가자. 이번에는 엄청 잘 탔지? 아, 엄청 빨리 내려왔다. 가자. 또 올라가보자. 더 빨리 내려보자, 우리. 빨리 가자. 가자, 가자. 이번에는 우리 더 빨리 내려보자. 야, 최고 속도로 한번 내볼게. 자, 준비를 하고 출발! 우, 내려간다, 내려간다. 어이, 또 내려간다. 내려갑니다. 야, 신난다. 이번에는 엎드려서 내려갑니다. 출발! 아, 신난다, 신난다. 야! 아이, 뒤다. 물대서 시작. 엎드려서 간다. 나는 간다. 비켜라. 야! 또 타러 가자. 아, 또 뒤기는 뒤다. 엄청 뒤네, 이거. 빨리 올라보자. 한번 타자. 나는 또 간다. 내려간다. 야호! 간만에 이렇게 눈이 많이 와서 어린 시절을 생각하며 포대기로 썰매를 한번 타보았습니다. 아, 정말 재밌었습니다.